일상 속 평화, 한순간의 몰입으로 시작됩니다. 아난다 살림명상은 당신의 하루를 황홀한 몰입으로 채웁니다. 꿈을 향해 가장 안전하게 나아가는 길, 그리고 가장 가까운 곳에서 찾아오는 강력한 치유와 성장을 지금 경험해 보세요. 자신의 삶을 온전히 살아내는 것만으로도 생명의 섭리를 깨우칠 수 있게 된다. 작은 산들이 중첩되어 있는 골마다 아침 안개가 피어오르고 해는 안개 속에 갇혀 있습니다. 신비로워 경탄하게 합니다. 보이던 것을 가리고 보이지 않던 곳을 드러내는 신기한 작업은 계속 펼쳐집니다. 수묵의 농도를 달리하고 빛의 강도가 돌변하면서 다시 반전하고 뒤집히며 상상 속의 절경을 만들어갑니다. 아마 오늘 아침 산은 자신이 얼마나 다양한 모습으로 존재할 수 있는지를 실험하고 있는 듯이 보입니다. 갑자기 나를 실험하고 싶다는 생각이 강하게 나를 밀어붙입니다. 시시각각 변하는 그 안개 속의 산들은 돌연 내면의 목소리들로 변하여 내게 소리칩니다. 실험하라. 매일 실험하라. 매일 다른 삶을 살아라. 새로워져라. 매일 다른 사람이 되라. 구본형의 일상의 황홀 중에서 아이들과 제가 성장해가며 시간 통장을 이루는 아이템들도 꾸준히 변화해 나갔습니다. 그렇게 국면이 바뀔 때마다 버전을 달리한 통장이 벌써 시즌 십칠을 맞이했네요. 물론 십이 년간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안 빠지고 쓰지는 못했습니다. 어떤 때는 몇 개월씩 통으로 비어있는 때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기록을 살피다 보니 그런 공백들마저도 그 순간의 저와 가족들의 모습을 오롯이 담고 있는 온전한 기록이 되어주더라고요. 처음에는 시간을 쌓아가는 재미에, 그 재미가 시들해졌을 무렵에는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면 일만 시간의 법칙을 주장한 그 인간들을 가만두지 않을 거라는 말도 안 되는 오기로, 그 오기마저도 사위어가던 즈음엔 칸을 채우기 위해서라도 일상을 세심히 들여다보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깨어난 기쁨을 신기해하며 그마저도 시들해진 어느 날에는 그저 습관적으로 하루하루를 지면에 담으며 십이 년을 살았습니다. 그 시간이 십 년을 꽉 채워가던 즈음 새로운 기록을 멈추고 지난 기록들을 다시 살펴볼 마음을 먹은 것은 솔직히 화가 나서였습니다. 아무리 보수적으로 계산해봐도 일만 시간을 훌쩍 넘긴 지가 언젠데 빌어먹을 놈의 전문성이란 것은 생길 기미도 안 보이는 걸 보니 이건 완전히 속은 게 분명해. 말만 번지르르한 유명한 사기꾼들에게 보기 좋게 속아 넘어간 것이 분명하다고. 십 년 묵은 실망과 좌절, 배신감과 분노가 해일처럼 저를 덮쳐왔습니다. 성질 같아서는 이까짓 기록들 확 다 불사질러 버리고 싶었지만 서울 한복판에서 그 많은 자료들을 태울 곳이 있을 리 없습니다. 대용량 쓰레기 봉투에 담아서 버려볼까도 해봤지만 개인정보가 빼곡하게 담겨있는 자료들을 그렇게 버리는 것도 찝찝하더라고요. 그러니 도리 있나요? 한 페이지 한 페이지 꼼꼼히 살피며 치명적인 개인정보만이라도 찢어서 처리한 후 그 다음 스텝을 생각해 보는 수밖에요. 십 년을 품고 있던 꿈이 산산조각난 상황이니 따로 하고 싶은 게 있을 리 없기도 했고요. 그렇게 살피기 시작한 시간 통장에는 저라는 존재가 무엇을 소중히 여기고 무엇을 추구하는지, 무엇을 비우고 싶어하고 무엇을 살리고 싶어 하는지, 어떻게 하면 무리가 되고 어떻게 하면 효과적인지, 무엇을 계기로 변화를 시작하고 또 마무리하는지가 구체적인 사례를 품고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을 온전히 사랑하는 것만으로도 사랑을 알 수 있게 된다는 말은 진실이었던 걸까요? 위대함이 검증된 다른 사람들이 써놓은 글을 읽을 때는 보이지 않던 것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엄마로 살아가는 존재의 희노애락 애오욕과 그 변화의 구조와 원리가 온몸으로 느껴지기 시작했달까요? 이걸 어찌 설명해야 할까요? 무서운 기세로 추격해오는 이집트 군대에 쫓겨 바다에까지 이르렀으나 이제는 어쩌면 좋단 말인가 막막해 하던 때에 눈앞에 바다가 스스로 갈라져 길을 내어주는 것을 바라보고 있던 이스라엘인들도 이런 심정이었을까 싶을 정도였습니다.
이 순간이 좋으셨다면 우리 계속 만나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으로 언제든 함께 해주세요.